까맹입니다. 와, 오늘 퀘스트 여기 100원은 내 거다거든요.
바로
띠도.
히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벤트 모드를 할 건데, 다 편집해야 돼.
아, 이게
아, 그냥 저희 아케이드 모드 할까요? 이죠? 그냥 아케이드 갑시다.
네.
캐주얼.
네.
준비하세요.
어?
오오오, 뭐야? 뭐야, 벌써 됐어. 또
아, 그래도 제가 하드 캐리 해드리겠습니다.
아, 디도님이 부캐인데요. 아, 지금 100원은 내 거다. 그냥 디도라고 할게요.
원래 네.
부캐인데요. <laughs> 저도 이거 부캐예요.
제가 원래 계정도, 제가 원래 계정이 디도인데, 이게 부캐예요.
부캐인데 40몇 렙이에요.
43렙이고, 제 원래 본 계정이 이제 45렙이에요. 잠깐만. 어디 왜 하늘을 보세요? 남자친구 생각하세요? 지금 여기에서 솔로로 살아남았는데, 아, 지금 조선동이랑 터졌다.
솔로가 아니라 듀오지.
아. 자, 어디로 가실 거예요?
저요?
여포스타일 갈래요?
아, 아이고, 모비즌 때문에 PC가 밀타죠?
아,
제가 디도님 따라갈게요.
네, 바로 가겠습니다.
저기요? <clears throat> 내리셨어요?
네. 제가 찍은 대로 와요.
더럽고 추악한 정디도.
이쪽, 이쪽. 그쵸, 그쵸. 아, 이거 대규모 물질이니까 그로자도 나올 거.
다 나와, 이거.
네, 맞네요.
엘답도 나와.
근데 총이.
아, 뭐야. 너도 열로 못 오지, 정디도. 오, 렉. 렉 보이시죠?
이거 빨리 올라오세요.
저 렉 때문에 못 가요.
사람 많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셨죠?
여기 빨리 오세요. 여기 엄청 많이 많아요, 많아요.
뭐야? 아, 너야?
네.
나 렉 주웠는데.
자, 여기 초밥집 캡시다.
아, 저 초밥집 싫어요.
벌써 총 잘 나오는데요?
저 홀그랑 레드옷이 있는데 총이
여기 물개도 나왔는데요?
사건. 근데 총알이 없어.
아, 제가 그거 훔쳐 먹었어요.
더럽고 추악한 정디도. 이게 뭔가? 삼렙 가방이랑 프라이팬이잖아?
뭐라고요? 아, 좋겠네요.
오, 길리!
길리 나왔다고?
빨리 와, 빨리 와.
예.
저도 살려주세요.
일단 내가 먹는다.
네.
뺏길 수도 있어.
제가 갈게요, 바로. 조심조심. 이제 가서 오세요. 제가 왔어요.
길리 어떻게 벗지?
여기 들어가면 있어요. 제 옷 먹으세요, 제 옷.
저기요?
제 옷 먹으세요. 깐지나요. 깐지나요. 일단은 엎드려. 아, 내 프라이팬 스킨. 프라이팬 먹었어요.
삶이 멀리.
아, 이거 샷건 티 너무 나요. 아, 이것도 너무 티가 너무 나는데요?
샷건 버리고요.
아, 샷건 좋은데?
아, 그럼 둘 중에 저 떡배 주세요.
아니, 떡배 먹을래요? 이거 먹어요. 탄도 엄청 많고. 제가 엄청만 이겨볼게요. 신발이 조금 티가 나는데요?
신발 벗어요.
아니, 신발 그냥. 저 이거 너무 티가 나가는데?
솔직히 옷 벗어야 더 잘 안 보이는데 벗으면 꿈이 내 거.
어? 발소리?
그냥
아, 저기? 아니, 그러지 말고.
여기서 들어가.
저쪽 150방향.
아파, 아파, 아파. 에미사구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얘 좀 잡아줘. 나한테 온다. 내 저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랑이요. <laughs>
제가 하드 캐리 해드릴게요.
디도한테 부활
회복 먼저 하세요, 회복.
하고 있어요. 저 그래도 배그 좀 하거든.
잠깐만. 저 그로자 먹을게요.
걔 에미사구도 있었는데.
예미사고 먹어요. 제가 그로자 먹을게요.
에미사구 여기 있네.
아, 참외 가방, 참외 가방.
나 7탄 왜 먹었냐?
여기 참외 가방 있나요?
저 있어요.
7탄 좀 주실래요?
알았어요.
7탄.
7탄 38밖에 없는데.
어차피 7탄 안 쓰잖아.
응.
그러니까 주세요, 저.
드렸는데요.
감사합니다.
역시 에미사구에는 홀그지. 너 왜 7탄 안 먹어?
먹었어요. 안 먹었네?
저기 하나 더 있는데.
어디지? 사람 총소리랑 엄청 여전히 났던 건 사라졌네?
얘 다 사람이다.
조심하세요. 혼자 다니다가 죽으니까요.
여기 집 들어갑시다. 여기 안 터졌다.
먹어봐요.
그로자다.
그러자 먹지 말고 제가 먹을게요.
싫어요.
아, 제가 하드 캐리 잘하잖아요.
저도 그로자 쓰고 싶어요.
에미사고 쓰면 되잖아요.
님이 에미사고 쓰세요.
제가 잘하잖아요.
7탄 드릴게요.
아, 감사해요.
7탄 주면 되잖아요.
근데 그러자도 7탄 필요하잖아요.
저 7탄 필요 없어요. 전 30발로 충분해요.
네?
에미 사구가 있어요.
여기 7탄 있네요. 6, 90, 아, 60발 있다. 60발.
저희 엄마 사구가 있어요.
60발.
저 드리는 거예요?
30발 내 거.
그게 30발은 내 거.
자기장 들어가야 돼.
마우다, 마우.
자기장. 존버할 수 있으니까 엎드리자. 아, 저쪽. 체크 완료.
어디 방향?
125. 145.
145요?
오케이.
안 보이는데?
여 건너편에. 여기에 숨으면 안 보여. 이쪽 숨을 수도.
나
저 옥상에 있는 건 아니겠죠? 위도우메이커처럼 저격하는 얘가.
아주 티가 잘 났는데?
이제 티 안 나. 아, <laughs> 이제 티 안 나. 잠깐만. 대가리가 보이는 것 같은데?
야, 내가 보이잖아.
예, 총소리 가까워. 조심해. 움직이지 마. 어차피 애들을 와야 돼, 와야 돼. 설마 우리 갑분싸 아니겠지, 뒤에서?
그러면 우리 보는데 정합시다. 제가 이쪽 볼게요.
네, 제가 이쪽 볼게요. 안 오고 있는데요? 우리도 조금 들어가야 되겠는데?
좀 들어갑시다. 됐어, 됐어.
아, 어디지? 야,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여기.
뒤에 있단 말이야.
나 발소리 듣고 너. 나 발소리 듣고 누구야 있잖아.
예, 나도. 여기서 토핑 좀 할게요.
도핑 아니에요?
풀 토핑.
풀 도핑 아니에요?
풀 토핑.
도핑.
저쪽 있다. 오케이, 체크 완료.
어디 집?
밖에 있어. 풀에 누워있어, 엎드려.
어디 풀?
저쪽 150방향. 반대도 있네. 초밥집이 있나? 저쪽에 있다. 오케이. 체크.
오케이, 가라. 내 어그로 좀 끌어볼까?
오케이.
둘 다 컷? 아, 아프다. 들어가자.
돌 뒤로 숨어요.
우리 어디 있는데요? 뒤로 못 심어요. 어디요?
못 살리거든요?
알아요.
수류탄 아닌가? 일단 연막 뿌릴게요.
너무 꼬여.
눈시야 깔을게요.
나 버틸 수 있을까?
어?
어?
아, 수류탄 날아오는 소리를 들었긴 들었어요. 아, 2위라도 괜찮죠?
역시 디더.
2위.
근데 몇 분 됐냐? <laughs> 10분 됐네.
아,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은데요?
끝났는데? <laughs> 안 돼. 2위로 끝나다니.
난이
내가 잘하니. 수류탄.
힘들어.
여러분, 수류탄 조심하세요.
하,
뭐야, 이거.
너무 힘드네요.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안녕.
안녕.